야, 누가 샤이니 view 좀 틀어주면 안 돼?
여기 봐.
나 그 노래 진짜 좋아해.
너무 아름다운 down down
내가 틀어줄게.
내가
down view.
틀어주세요.
틀어줄게.
잘하죠?
틀어주세요. 틀어주세요.
너무 아름다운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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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ew.
배틀이야, 배틀.
7기를 할게.
제일 먼저 트는 사람이 이기는 거.
틀어줘, 틀어줘,
아,
난 없어.
틀어줘.
영상이야. 영상
아, 뭐 하는 거야 계속.
나는
사진인 줄 알고 계속 이러고 있었어.
이거
팝콘밖에 없어.
유리는 이겼어.
사진 안 찍어요.
아, 유리가 이겼어.
아, yeah. Turn it up. 500원씩 줘.
500원씩 주래.
둔.
모두 할 말을 잊지 like you.
Like you.
4차원 이상의 기억의 view.
우리한테 너무 낮다. 난 내뱉을 수 없어.
없어.
이 잔인한 고통 속에 내가 죽어가고 있잖아.
내가 죽어가고 있잖아. 내리자.
뭐 이렇게 하는 거야?
도착!
내립니다.
Let's go!
의자 어떡해?